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이 돌아온 로봇 인공지능 에이아이 테마가 다시 한번 돌아왔죠. 자, 그러면서 역대급 기회가 또 한번 찾아왔습니다. 자, 삼성 로봇, 바로 이 종목, 이 기업이 하반기에 대장주가 될 거다라는 내용인데, 자, 본격적인 이 종목 설명드리기 전에 제 영상에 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자, 먼저 첫 번째로 우리 여러분들이 이 삼성 로봇이라고 생각한다면 바로 관련주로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생각하실 거예요. 왜냐하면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삼성이 로봇 인공지능에 삼 년간 무려 이백사십조 원을 투자하겠다라고 밝히면서 직접적인 지분 투자를 진행했던 게 바로 레인보우 로보틱스였잖아요. 자, 그러면서 로봇주 중에 대장주로 군림하는 모습을 보여줬죠. 자, 지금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사람이 노동력을 대체할 수 있는 산업용 그리고 협동 로봇에 대한 수요가 늘어남에 따라서 최근 이 관련주로서 다시 한번 주가가 엄청난 급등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플러스로 인공지능 에이아이 테마가 더해지면서 엄청난 상승세가 나오고 있다. 자, 불과 삼만 원 하던 주가가 올해 들어서 다섯 배 이상 급등이 나왔고 거의 지금 여섯 배를 넘어섰죠. 시가총액이 삼조 원을 넘어섰습니다. 자, 이렇게 엄청난 상승이 나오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자, 최근에 이 로봇 인공지능 테마가 다시 한번 돌아왔다라는 거예요. 자, 전체적인 이 수급들이 최근에는 이 이차 전지로 쏠렸었다라는 부분이 있었는데, 자, 지금 이런 수급들이 어디로 쏠려가고 있다? 개별 테마 장세가 다시 한번 나오고 있다. 제가 중요하다고 지속적으로 말씀드렸던 로봇 인공지능 역시나 엄청난 반등이 나와주고 있죠. 자, 그러면서 여전히 대장주는 레인보우 로보틱스였다라는 부분이고, 자, 지금 이 삼성 그리고 로봇 인공지능뿐만 아니라 바로 최근에 이 대기열 계열사죠. 두산에서 두산 로보틱스가 기업 공개 상장을 앞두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런 이슈까지 덧붙여지면서 로봇주들 엄청난 상승이 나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자, 그럼 차세대 레인보우 로보틱스, 제이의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될 수 있는 종목은 어떤 종목이냐? 자, 먼저 최근에 이 삼성 로봇에 대해서 이재용이 어떤 말을 했죠? 특명이 나왔어요. 휴머노이드 로봇 반도체에 투입하겠다. 자, 휴머노이드 로봇이 뭐죠? 바로 인간형 로봇인데, 삼성전자가 최근에 인공지능을 탑재한 휴머노이드 로봇을 반도체 생산 공정에 투입하겠다라고 공개적으로 밝혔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서 삼성전자가 스마트 팩토리를 구축을 하고 반도체 공정의 완벽성을 더하기 위해서 사람 대신에 이제는 로봇으로 대체를 하겠다. 자, 공장 무인화를 시키겠다라는 포부를 밝힌 거죠. 자, 지금 이 삼성전자가 다가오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스마트폰이나 가전 제조 라인에 로봇 개까지 투입을 하겠다라고 밝히면서 점점 더 이제 공장을 사람보다 로봇으로 대체를 하겠다라고 밝혔단 말이에요. 자, 최근까지 제조 라인의 설비 대수당 인력을 현재 일 점 이 명 수준으로 사용을 하고 있었다라면 다가오는 이천이십오 년까지는 영 점 구오 명까지 줄일 계획이다라고 밝히고 있죠. 결국에는 이제는 이 로봇 시대가 올 거라는 거예요. 자, 이뿐만이 아니라 우리 여러분들 다들 알고 계시는 이 이차전지, 바로 이 전기차죠. 전기차 어디서 만들어내죠? 공장에서 만들어내죠. 이제 이 전기차도 로봇을 이용해서 만들어낼 거라는 거예요.
자, 이 말은 모든 섹터의 로봇이 상용화가 될 거다. 일상생활에 들어올 수밖에 없다라는 부분이고, 지금이 바로 역대급 다시 한번 기회가 왔다라고 생각하셔야겠죠. 자, 그러면서 이 삼성전자가 세계 최초 반도체 패키징 무인화 라인까지 가동을 하겠다. 세계 최초로 패키징 공장 무인화 라인 구축까지 공개를 했는데, 자, 기존의 인력 기반 공정에서 무인화 공정으로 전환한 후에는 인력을 팔십오 퍼센트가량 줄일 수 있다. 더군다나 고장 발생률을 구십 퍼센트까지 낮출 수 있고, 반대로 효율적인 면은 두 배 이상 올라갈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지금 인력을 줄일 수 있고 고장 발생률까지 낮출 수 있다. 헌데 효율은 두 배 이상 나온다. 로봇을 사용을 해야 될까요? 안 해야 될까요? 무인화를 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가 로봇 인공지능에 무려 이백사십 조를 투자를 하겠다라고 밝히고 있는 부분이고, 무조건적으로 앞으로 우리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지시고 보셔야 될 테마다라고 생각하셔야겠죠. 자, 그러면서 삼성전자가 마더 팩토리인 이 구미 공장에 로봇팔로 갤럭시를 만든다. 자, 갤럭시가 뭐예요? 삼성전자가 주력으로 만들고 있는 이 핸드폰이잖아요. 자, 외부에 첫 공개를 했는데 삼성전자 이 구미 스마트폰 공장에서 로봇과 기계팔이 분주하게 움직였다. 자, 글로벌 스마트폰 이 마더 팩토리 구미가 외부에 첫 번째로 공개를 했는데, 자, 지금 이 조립부터 품질 검사, 패키징 이런 대부분이 로봇과 기계의 힘으로 돌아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지금 이 구미 공장이 말씀드렸다시피 이 스마트폰의 마더 팩토리이다. 갤럭시 에스 이십삼, Z 플립 파이브, Z 폴드 파이브 등 모든 핸드폰을 만들어내는 조립 공장이라는 거예요. 삼성전자의 가장 중요한 핵심 공장이다라고 보셔야겠죠. 자, 이쪽에서 지금 조립, 품질, 포장, 운송, 그리고 물류 과정 대부분을 자동화를 시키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삼성이 먼저 로봇을 이용해서 무인화를 시킨다. 다른 대기업들 다 따라올 수밖에 없고, 이런 부분들은 국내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도 당연히 따라올 수밖에 없는 이런 이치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궁극적으로 삼성전자가 로봇을 무인화시키려고 하는 이유가 무엇이냐? 자, 첫 번째로 당연히 인력이 앞으로 부족하겠죠. 근데 앞서 말씀드렸던 게 뭐예요? 인력을 팔십오 퍼센트가량 줄일 수 있다. 엄청난 혜택이 있는 거고, 자, 노조 문제 당연히 있을 수밖에 없죠. 현대차 이런 거 보시면 노조 문제 굉장히 많잖아요. 이 부분 또한 인력이랑도 일맥상통한 내용이 있는 거고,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이 수율이에요. 수율이 어떤 거냐면 지금 삼성전자가 원래 이 반도체 쪽에 만들어내는 회사죠. 반도체에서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이 수율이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투입수에 대한 이런 완성된 양품의 비율을 수율이라고 한다. 양품률이라고도 하며 불량률의 반대어이다. 수율은 특히나 반도체의 생산성, 수익성, 그리고 업체의 성과면에서 매우 중요하다. 자, 이 수율이 높아야 당연히 이 기업이 성장할 수 있고 이쪽 기업의 물건을 가져다 쓰는 거란 말이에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가장 중요한 수율적인 부분이, 자, 당연하게 인간이 만드는 게 높을까요? 로봇이 만드는 게 높을까요? 당연히 정확성 면에서는 로봇이 높을 수밖에 없겠죠. 자, 이렇게 수율적인 면까지 올라간다. 그리고 이렇게 올라가게 된다면 인력 부족 이쪽에 대해서도 팔십오 퍼센트가량 줄일 수가 있다. 자, 이 내용은 당연히 앞으로의 가격 경쟁력은 우위를 가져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모든 부분에서 로봇 무인화를 해야만 앞으로 더욱더 성장할 수밖에 없다라는 부분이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로봇에 대해서 엄청난 관심이 들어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당연히 지금 이 하반기가 시작되었는데 하반기에도 주도 섹터는 뭐죠? 바로 로봇 인공지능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계속 오르고 있는 로봇주이다. 삼성, 한화, 두산까지 미리 점찍고 있다. 자, 이런 대기업들이 모조리 미리 점찍고 있고 미래 먹거리로 점찍은 게 로봇이다라는 부분이고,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 또 나오고 있죠. 삼만 원짜리가 십칠만 원, 이제 십팔만 원, 십구만 원까지 찍었습니다. 엄청난 상승이 나오고 있다라는 부분이고, 삼성 웰스토리와 로봇팔 기대감에 엄청나게 상승이 나왔다. 자, 그러면서 이 두산이 미리 점 찍었다라고 나왔는데 두산 로보틱스 상장에 이런 대기업 관심까지 들어오고 있다. 로봇주들 들썩이고 있다. 자, 하반기에 이렇게 대어로 꼽히고 있는 두산 로보틱스 상장이 로봇주 강세 흐름을 뒷받침하고 있는 것으로 풀이가 되고 있다. 두산 로보틱스가 제출한 이런 증권신고서에 의하면 공모금은 밴드 상단 기준 사천이백억 원이 넘었다. 시가총액은 최대 일조 육천팔백오십삼억 원에 달할 것으로 보인다. 엄청난 대어가 이제 상장을 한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게 어떤 관련주죠? 로봇 관련주다. 특히나 대기업 관련주다. 자, 이쪽 관련해서 당연히 관심이 들어올 수밖에 없고, 이런 관심이 들어온다라는 건 로봇 관련주들 엄청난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다라고 판단을 하셔야겠죠. 자, 그렇다면 바로 이 하반기에 로봇 대장주가 될 수 있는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이냐? 바로 공개를 해드리면 바로 유일로보틱스라는 종목입니다. 자, 유일로보틱스 로봇 스마트 팩토리 사업 시너지가 나고 있다. 전방이 적용 범위가 확장이 되고 있다. 자, 로봇 전동화 전문기업 유일로보틱스인데 스마트 팩토리 솔루션을 통해서 자동차, 화학, 식품, 전기전자 제품에 모두 이렇게 납품을 진행하고 있고, 자, 최근 스마트 공방 사업을 통해서 아홉 개 기업에 이미 공급 계약까지 완료를 했다라는 거예요. 자, 이 아홉 개 기업에 누가 있다? 삼성, 현대, 엘지뿐만 아니라 기아차, 이런 국내의 모든 대기업들의 공급 계약을 이뤄내고 있고 일 차 벤더라는 거예요. 자, 지금 이 기업이 앞으로 안 올라갈 수가 있을까요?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지금 무턱대고 유일로보틱스 그냥 들어가면 되는 거냐? 그건 또 아니겠죠. 어떤 가격에 매수를 해야 되고, 그리고 매수 이후에도 주식은 대응의 싸움이잖아요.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시냐? 이 차이가 결국에 우리 여러분들 계좌 수익률의 차이가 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왜 그런 거냐면 주식이라는 게 한도 끝도 없이 올라가는 게 아니잖아요. 반대로 한도 끝도 없이 빠지는 것도 아니죠. 당연하게 이런 조정을 주면서 올라갈 텐데, 이런 변동성을 줄 때마다 우리 여러분들 힘들어 하시는 게 뭐죠? 올라갈 때는 괜찮아요. 기다릴 수 있어요. 하지만 이런 조정 상세가 오면 이때 어떻게 된다? 사람이 조급해진다라는 거예요. 아, 이때 팔았어야 되냐? 지금이라도 나가야 되는 거냐? 이런 고민을 계속해서 하실 텐데, 이런 고민을 덜어둘 수 있는 게 바로 가장 빠른 이런 정보, 그리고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실 거냐, 이런 비중 조절을 함에 따라서 결국에 큰 수익, 바로 이런 수익 극대화를 시킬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제가 지금 이 유일로보틱스 앞으로의 정확한 대응법, 그리고 수익 극대화를 시킬 수 있는 부분까지 모든 부분 준비를 했으니, 자, 먼저 제 영상에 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많은 분들 도움받아 가시길 바랄게요. 자, 우리 여러분들 엄청나게 중요한 내용 한 가지가 떴습니다. 자, 이차전지 대장주 에코프로죠. 드디어 엠 앤 에이 인수합병 관련된 이슈가 터졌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직접 이 한경코리아 마켓에서 인터뷰를 한 내용인데 송호준 사장이 직접 밝혔어요. 자, 에코프로 광산 쪽을 인수할 계획이 있냐? 그러면서 리튬은 에프티에이 체결된 국가들 아이알에이에 대응하는 지역부터 해야 한다. 그쪽을 잘하는 회사랑 합작을 할 것 같습니다. 정확히 지금 이 에코프로 사장이 인수합병 엠 앤 에이에 관련된 내용을 인터뷰를 하고 있죠. 자, 이렇게 지금 송호준 사장이 직접 인수합병 관련된 인터뷰를 진행했다. 자, 이런 부분들 거의 백 퍼센트 시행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지금 이 내용은 팩트에 기반된 내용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쪽 관련된 이슈 그리고 이 인수합병 관련된 이 주식은 엄청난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지금 에코프로가 이차전지 전체적인 이런 시스템에 대해서 value chain을 구축하고 있는 회사잖아요. 자, 전구체 어떤 회사가 있죠? 바로 에코프로 머티리얼즈가 있죠. 최근에 상장을 준비 중인 회사이고, 전구체가 있어야 양극재를 만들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양극재 어디서 만들어내죠? 에코프로 비엠에서 만들어내죠. 자, 그러면서 최근에 이 핵심 광물 니켈에 대해서 이미 전 세계 일 위 니켈 보유 국가인 이 인도네시아인데 이쪽이랑 협력적인 내용이 이미 붙고 있죠. 자, 이렇게 인터뷰에서도 직접 밝혔잖아요. 인도네시아는 니켈이 중심이 될 거다. 자, 그렇다면 아까 밝힌 내용이 뭐였죠? 바로 이 리튬은 에프티에이 체결된 국가들 아이알에이에 대응하는 지역부터 해야 한다. 이쪽을 잘하는 회사랑 합작을 하겠다라고 직접 밝혔죠. 자, 지금 이렇게 미국 아이알에이에 대응을 해야 하는데 미국과의 에프티에이 체결된 국가들 중에서 리튬 염호, 리튬 광산 쪽을 진행하고 있는 국가 몇 군데 없어요. 자, 그 가운데서 제가 이번에 이 에코프로가 인수합병을 추진할 수 있는 이 회사, 이 주식 관련해서 소스가 들어오고 있고 그 가운데 대장주를 포착에 성공을 했습니다. 결국에 지금 에코프로 그룹 자체에서 전구체, 양극재, 니켈까지는 자체 생산을 할 수 있지만, 자, 플러스 알파 가장 중요한 게 뭐죠? 배터리 핵심 광물은 바로 리튬이라는 거예요. 리튬 광산에 대한 인수합병 이슈가 터지고 있는데 결국에 조만간 이쪽 관련된 이슈가 터지기 시작할 거고 이 종목 엄청나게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겠죠. 자, 지금 이번 이렇게 하반기가 시작이 되었는데 하반기에 최소 열 배 이상 ten bagger라고 하죠. ten bagger 이상 나올 수 있는 바로 이 종목 지금 당장에 준비 안 하시면 평생 후회하십니다. 자, 제이의 에코프로 금양이 될 수 있는 바로 이 종목인데, 자, 에코프로 금양 얼마나 올라갔죠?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 엄청나게 대형 종목임에도 불구하고 천오백 퍼센트 이상 올라왔어요. 자, 금양 얼마나 올라왔죠? 사천 퍼센트 이상까지 올라왔다라는 거예요. 당연히 금양이 이 정도까지 올라가기 위해서 필요했던 재료가 어떤 거였죠? 바로 리튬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에코프로가 인수합병이라는 재료까지 터진다? 이 종목 금양보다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갈 가능성까지 있습니다. 제가 원래 이 종목에 대해서 제 채널 시청해주시는 우리 이 구독자분들에게 영상에서 오픈을 시켜드리려고 했는데 제가 예전에도 한번 영상에서 종목을 오픈시켜드리니까 갑작스럽게 이 주가의 변동이 나오고 당연하게 이 수급이 꼬여버리더라고요.
더군다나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죠? 누구나 아는 정보라는 거예요. 자, 누구나 아는 정보에 대한 이 주식은 절대로 올라가지 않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 포착이 성공한 이 종목, 제 채널, 제 영상에 이 구독 인증해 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오픈시켜 드리려고 하니, 자, 지금 제 영상에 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구독 누르셨다면 제가 위상단에 제 개인 번호 잠깐 노출시켜 드릴게요. 공일공 이삼칠오 삼오사육, 공일공 이삼칠오 삼오사육으로 구독이라고 간단하게 저한테 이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제가 이렇게 구독을 인정하셨구나라고 생각하고 문자 보내주신 여러분들에게 이 제이의 에코프로 금양이 될 수 있는 에코프로의 인수합병 이슈가 터질 이 종목에 대해서 오픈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까지 이차전지 관련주들 엄청나게 많은 상승이 나왔죠. 자, 하지만 에코프로 금양에 대해서 나는 수익 못 챙겨봤다 하시는 분들은 절대 이번 종목은 놓치시면 안 되고, 당장 준비 안 하시면 당연히 평생 후회하시겠죠. 자, 구독 버튼 누르셨다면 위상단에 제 개인 번호죠. 공일공 이삼칠오 삼오사육, 공일공 이삼칠오 삼오사육으로 구독이라고 간단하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말씀드렸던 이 종목 오픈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왜 유일로보틱스가 하반기에 로봇 대장주가 될 수밖에 없는 거냐? 자, 삼성, 현대차의 고민 해결사가 떴다. 비싼 임금에도 미국 투자 붐까지 일고 있다. 자, 유일로보틱스가 지난 이천십 년에 설립을 했는데 자동화 장비 및 산업용 로봇의 제조에 대한 이런 회사라는 거예요. 자, 주요 고객사가 어디다? 삼성, 엘지, 현대차, 기아차 일 차 벤더 기업이요. 우리나라 국내 모든 대기업의 일 차 벤더로 들어가는 기업이다라는 부분이고, 자, 자동화 장비 및 산업용 로봇 제조이다. 자, 이게 무슨 말이죠? 무인화에 무조건적으로 필수 요소가 들어가는 기술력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삼성전자가 먼저 공장 무인화를 시작을 했죠. 이런 대기업들 모두 따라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플러스로 최근에 두산 로보틱스가 상장이라는 이슈가 있다. 로봇 관련주들 엄청난 수급이 쏠릴 수밖에 없다라는 부분이고, 이 두 부분에 모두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게 바로 최대 수혜주 유일로보틱스라는 거예요. 자, 더군다나 이 유일로보틱스 차트를 한번 보시더라도 최근에 다른 로봇 인공지능 관련주 대비해서 거의 오른 게 없죠. 자, 더군다나 지금 이렇게 고점 대비해서 큰 폭으로 빠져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상장 이후에 최근에 이렇게 주가가 상승 흐름이 나올 때마다 터졌던 역대급 거래량, 거래대금, 돈들이 터졌단 말이에요. 돈이 터지면서 주가가 올라갔다? 자, 이런 부분들 개인 투자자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영역이 절대로 아닙니다. 자, 이런 부분들은 일명 이런 세력들이 진입을 했다라는 부분이고, 얘들이 이런 돈을 쓰면서 주가를 올렸다라면 절대로 지금 이 가격에서 털고 나갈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더욱이나 최근에 지금 거래량, 거래대금이 없는데 스물스물 올라가고 있죠. 이제 주가를 올리겠다라는 신호탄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가지고 있는 이런 재료 역시도 완벽한 종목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주가는 이런 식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지난 이천이십이 년도에 삼성이 지분 투자를 하겠다라고 밝히면서 레인보우 로보틱스 엄청나게 많이 올라갔죠. 헌데 이 종목도 처음에 지분 투자를 하겠다라고 밝히고 조금 반등이 나온 이후에 당연스럽게 조정 패턴이 계속해서 나왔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서 사람들이 지금 이 종목 당장에는 큰 폭으로 안 오를 거다라는 전망이 많았는데 어떻게 되었죠? 지금 올해에만 다섯 배, 여섯 배 가까이 올라왔다는 거예요. 결국에 지금 이 유일로보틱스 대기업들 삼성, 현대, 엘지, 기아 모두 일 차 벤더 기업이다. 협력 체계를 맺고 있는 기업이다라는 사실은 팩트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런 부분들이 부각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특히나 플러스로 기술력까지 가지고 있죠. 자, 당연히 지금부터 이런 또 한번 변동성을 주면서 올라갈 수 있겠지만 지금 이런 변동성 구간 안에서 말씀드렸던 대응만 정확하게 하신다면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뛰어넘는 수익률을 챙겨갈 수 있는 종목이라는 거예요. 자, 지금 이런 부분에 대해서 나는 정확한 대응이 힘들 것 같다, 정확한 매수가가 필요하다, 정확한 목표가가 필요하다, 이런 비중 조절이 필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 자, 당연히 매수 목표가가 가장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왜냐? 똑같은 종목을 제가 말씀을 드려도 누군가는 수익을 챙겨가고 누군가는 이 종목으로 똑같은 종목이지만 손실 보시는 분들도 계시겠죠. 물론 이 수익 보시는 분들 안에서도 이 수익률에 대해서는 엄청난 차이를 줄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제가 이런 대응법에 대해서 정확한 정보를 토대로 해서 항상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 우리 지금 영상 시청 중이신 여러분들 굉장히 바쁘시잖아요. 직업도 있으실 거고 나는 지금 이런 대응법들을 혼자 하긴 힘들 것 같다. 그리고 이런 조정이 나온다면 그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 또 한번 조급해질 것 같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자, 먼저 제 영상에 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위상단에 제 개인 번호 노출시켜 드릴게요. 자, 공일공 이삼칠오 삼오사육, 공일공 이삼칠오 삼오사육으로 유일이라고 간단하게 저한테 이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제가 말씀드렸던 정확한 매수가, 목표가까지 대응법을 공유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물론 제가 직접 운영 중인 텔레그램 방도 있는데, 자, 이 텔레그램 방에 대해서 입장하기가 힘들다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더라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나는 문자로 이 대응법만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유일이라고 이렇게 남겨주시면 되고, 아니다 나는 이 텔레그램 방에 참여를 해서 직접적으로 가장 빠른 실시간적인 정보까지 공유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참여라고 간단하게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말씀드렸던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이 구독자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셨던 제가 어떻게 이렇게 종목들을 잘 찾아낼 수 있는 거냐, 자, 가장 궁금해하셨던 이 조건 검색식을 제가 이번에 무료 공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따라만 하시면 우리 여러분들도 백억 부자가 될 수 있는 정말 간단한 이 조건 검색식인데, 항상 말씀드리죠. 저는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챙겨드린다. 구독, 좋아요 아직 안 누르셨다면 버튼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자, 이렇게 가장 많이 쓰시는 이 키움의 영웅문을 기준으로 설명을 먼저 드릴게요.
자, 이렇게 위 상단에 보시면 화면 찾기 창이 있어요. 자, 이쪽에 공일오공이라고 치시면 이게 바로 조건 검색 창이 나옵니다. 이렇게. 자, 그럼 제가 이렇게 조건 검색에 세팅해 놓은 값이 있죠. 기준봉, 그리고 당일 거래대금 주도주, 당일의 주도주, 그리고 백이십 일 신고가, 그리고 매집봉, 시세 초입의 종목이 어떤 것들인가, 이렇게 제가 세팅 값을 넣어 놓은 지표가 있단 말이에요. 자, 이렇게 하나하나 클릭해 보시면 제가 기준봉, 그리고 거래대금 주도주, 당일 주도주, 백이십 일 신고가, 매집봉, 시세 초입까지 제가 정확하게 이런 식으로 세팅을 해놨죠. 자, 이런 게 왜 중요한 거냐면, 자, 결국에는 지금 우리가 주식을 하고 있는데 우리 국내 주식장만 하더라도 코스닥 그리고 코스피 종목이 이천오백여 가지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수없이 많은 종목들 중에서 어떤 종목이 주도 섹터고 주도 종목일 거냐 하나하나 비교하면서 찾을 수는 없다는 거예요. 자, 이건 그 누구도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꾸준하게 수익 챙겨가시는 분들, 제가 단언컨대 이 조건 검색식 사용 안 하시는 분들은 단 한 명도 없어요. 왜냐하면 이렇게 많은 종목들 중에서 제가 원하는 종목들을 먼저 일 차적으로 걸러내고 찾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지금 이렇게 보시면 당일 거래대금 주도주라고 보이죠. 자, 거래대금이라는 게 뭐예요? 돈이 터졌다는 거예요. 수급이 들어왔다라는 부분이죠. 주식에서는 돈이 들어오지 않는 이상 절대로 이 주가가 움직일 수가 없단 말이에요. 더군다나 이 돈이 많이 들어온 이런 수급이 많이 터진 종목에 대해서는 절대 쉽게 죽지 않죠. 자, 그러면서 이렇게 거래대금을 보시면 기가비스, 삼성전자, 삼부토건, 미래생명자원 이런 식으로 쭉 나온단 말이에요. 자, 당연히 높은 순으로 체크를 하셔야겠죠. 자, 이쪽에서 중요한 부분이 지금 이렇게 차트를 띄워서 보시면, 자, 거래대금이 가장 많이 들어왔던 이 기가비스 같은 경우에 신규주였잖아요. 이건 어쩔 수 없다는 거예요. 신규니까 관심이 쏠릴 수 있다. 그리고 두 번째 삼성전자 당연히 많이 들어올 수밖에 없죠. 세 번째가 삼부토건이었는데 이 종목은 이미 이렇게 많이 올라왔단 말이에요. 이런 종목은 이렇게 거래대금이 많이 터졌다 한들 고점 매수는 하실 필요 절대 없습니다. 이런 종목은 말 그대로 낙주매매 하셔야 돼요. 빠졌을 때 들어가서 먹으셔야 하는 종목이지 따라 들어가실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자, 그럼 다음으로 뭐가 있어요? 미래생명자원이 있죠. 지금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이에요? 최근에 우크라이나 이쪽으로 전쟁 관련주가 다시 한번 올라가고 있었잖아요. 자, 지금 이 사료주들이 또 한번 움직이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지금 지난 이때 사월 말을 기준으로 이 기준봉을 한번 세우고 이 박스권을 형성을 했었죠. 나간 흔적이 없다는 거예요. 더군다나 지금 이 재료 자체가 주식시장에서 너무나도 잘 맞아떨어지고 있죠. 이런 종목을 매매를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자, 지금 이렇게 조건 검색식으로 종목을 찾아주죠. 그 안에서 차트의 자리도 보셔야 되고 이 종목이 가지고 있는 이 재료가 지금 주식시장에서 잘 맞아떨어지는 재료가 될 수 있을 거냐, 이런 부분들을 따라서 매매를 하셔야겠죠. 자, 차트의 자리, 재료, 그리고 이 돈이 쏠리는 수급이 들어온 이런 삼박자가 딱딱 맞아떨어지는 종목이 움직여줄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 지표 하나만 보면 안 되겠죠. 당연히 지금 이 당일 거래대금 주도주인데 백이십 일 신고가를 보면 지금 거래대금 또 하나 높은 게 누구예요? 자, 삼부토건이 첫 번째고 제가 이 종목은 높은 자리다 말씀드렸죠. 두 번째가 미래생명자원이라는 거예요. 결국 지금 검색식에 두 가지의 캐치가 되었다. 자, 이뿐만이 아니죠. 최근에 매집봉 시세 초입을 보시면 또 한 번 최근이 삼부토건, 두 번째가 미래생명자원이죠. 지금 이 검색식 세 가지 세팅에 모두 걸려있는 게 바로 미래생명자원이다. 헌데 지금 이 차트의 자리, 그리고 지금 주식시장에서 재료까지 너무나도 잘 맞아 떨어지고 있다. 당연히 거래대금이 터졌으니 수급까지 들어오고 있다. 삼박자가 딱딱 맞아 떨어지는 종목이죠. 결국 이런 종목들이 주가가 움직여준다라는 거예요. 자, 최근에 뭐 유튜브 주식 전문가들 굉장히 많이 있던데 말로는 누가 수익 내주겠다 이건 못할까요? 다 할 수 있죠. 헌데 이런 부분들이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보여줘야 이게 진짜고 신뢰가 가는 거죠. 자, 이렇게 제가 매매 내역 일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제가 미래생명자원 말씀드렸죠. 이렇게 매매 마크 내역 조회 해보면 제가 지금 어떻게 떠요? Buy, buy, 그리고 셀 정확하게 뜨고 있죠. 제가 이렇게 전날 종가에도 들어갔고 또 한번 시가에도 들어가고 이렇게 결국에 십 퍼센트가량 수익을 내고 나왔단 말이에요. 지금 손익금액까지 정확하게 밑에 뜨고 있죠. 자, 똑같이 이렇게 팜스토리를 한번 보시면 차트의 자리가 거의 동일했죠. 기준봉을 세우고 돈이 들어왔단 말이에요. 자, 그 이후로 박스권을 형성을 하고 중간까지 빠져있다. 자, 그러면서 지금 수급이 들어오고 있고 사료주들 재료가 너무 좋다. 이 종목도 당연히 움직여줄 수밖에 없었을 거 아니에요. 자, 그러면서 제가 매매마크 내역조회 한번 해보시면 똑같죠. 이 종목도 제가 들어가서 똑같이 수익을 냈단 말이에요. 자, 정확히 이렇게 제가 매수했고 매도했고 이렇게 손익금액까지 나와주고 있죠. 자, 여러분들 결국에 주식은 이런 식으로 하는 거란 말이에요. 자, 주식 하시는 목적이 뭐죠? 궁극적으로 수익 보려고 하시는 거잖아요. 근데 지금이 어떤 장이에요? 순환매 시장이 다시 한번 오고 있단 말이에요. 자, 올해 초까지 지금 이차전지 섹터가 엄청난 상승이 나왔죠. 얘들이 이렇게까지 상승이 나오면서 이 수급이 이차전지로 다 쏠리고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얘들이 최근에 조정 패턴이 나오면서 이 수급들이 다른 쪽으로 쏠려가고 있다. 순환매 시장이라는 거예요. 지금 이차전지에서 최근에는 반도체 관련주도 움직여주고 지금 이 우크라이나, 러시아 이 전쟁 관련주들, 재건, 사료주들, 그러면서 또 한번 이 이차전지 전체적인 섹터가 아니라 이차전지 안에서 최근까지 소외를 받았었던 이 장비 관련주들 이런 식으로 돌아가면서 시세를 받고 있단 말이에요. 자, 이런 주식시장에서 섹터의 흐름을 파악을 하셔야 결국 이 수익이 따라오는 겁니다. 자, 이렇게 실시간 계좌 관리 제가 예수금 이렇게 보시면 원대표 정확히 적혀있죠. 자, 그러면서 제가 당일 매매를 들어가서 자, 비밀번호를 제가 치겠습니다. 조회를 누르면 어떻게 뜨죠? 정확하게 오늘 제가 수익금이 나오잖아요. 자, 이렇듯 우리 여러분들 결국에 주식을 하는 목적은 수익이라는 거예요. 헌데 이 수익을 보기 위해서는 당연히 주식시장에서 움직여줄 수 있는 주도 섹터, 주도 종목에 대해서 매매를 하셔야 꾸준한 수익이 가능한 거겠죠. 자, 이렇게 제가 말씀드렸던 이 조건 검색, 나도 이렇게 설정해놓고 꾸준한 이런 수익 챙겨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결코 가만히 계신다고 누군가가 이 밥을 떠먹여 주진 않아요. 이런 부분들 제가 세팅하는 법 설명은 알려드릴 테니까 직접 세팅은 가능하신 거잖아요.
그러면서 어떤 식으로 종목을 찾아가셔야 되는 건지 조금의 이런 공부도 해보시면서 결국에는 나 스스로 이렇게 밥을 떠먹을 수 있는, 돈을 벌 수 있는 이 정도까지는 와야 평생 직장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말씀드린 이 조건 검색식 세팅법 나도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위 상단에 제 개인 번호 크게 적어놨습니다. 공일공 이삼칠오 삼오사육, 공일공 이삼칠오 삼오사육으로 구독이라고 간단하게 저한테 이 문자 한 통 보내주세요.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 제가 말씀드렸던 이 조건 검색식 설정법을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론 우리 여러분들 세상에 공짜는 없잖아요. Give and take가 있어야겠죠. 저도 이 조건 검색식 제 주식 인생 십이 년 노하우를 갈아 넣어서 만든 거란 말이에요. 저도 큰 마음 먹고 오픈해 드리는 만큼 우리 여러분들 제가 바라는 거 딱 한 가지, 제 영상에 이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자, 우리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누르셨다면 위상단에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삼칠오 삼오사육, 공일공 이삼칠오 삼오사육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 말씀드렸던 이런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돈 드는 거 아니냐 이렇게 여쭤보시는 분들 많으시던데 일절 금전 요구 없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이 되는 거고, 저는 당연히 저희 이 채널을 키우기 위함이니 우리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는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자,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